인기 KBS 프로그램인 형의 명곡은 안정적인 시청률로 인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지속적으로 주목받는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독특한 매력은 각 에피소드마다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고 유명 아티스트들을 특집하는 등 지속적인 변화에 있으며, 이들 요소들은 시청자들로부터 대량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이로 인해 그 명성과 인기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밝은 아침, 해가 떠오르며 하늘을 오렌지색으로 물들이는 동안 형의 명곡의 녹화 준비는 이미 한창이었습니다. 업계의 유명 아티스트들이 출연을 예정하고 있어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더욱이 세심한 준비로 알려진 MC 신동엽이 일찍 도착하면서 기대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녹화가 순조롭게 시작된 후 예상치 못한 사건의 소식이 전해져서 깜짝 놀람과 호기심을 일으켰습니다. 방송을 직접 볼 기회가 있었던 팬들은 오늘 녹화의 특별 게스트로 유명한 비애가 나올 것이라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출연은 KBS 공개홀에 있던 기자들과 팬들 사이에서만이 아니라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도 반향을 일으켰으며 호기심과 흥분의 소용돌이를 일으켰습니다. 현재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비애는 미스트롯3의 준결승을 위해 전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치열한 경쟁에서 상위 10명의 참가자들은 상위 7명을 결정하기 위해 자신의 자리를 내주어야 하므로 경쟁은 치열하고 긴장감 넘치게 진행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애는 그의 불굴의 헌신과 예술에 대한 사랑으로 다른 프로그램 촬영에 참여할 시간을 내고 있습니다. 비애가 형의 명곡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었으며 기회가 생기자마자 촬영에 참여하겠다고 약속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전 녹화였기 때문에 무대는 비공개로 진행되었으며 이로 인해 방송을 기다리는 팬들 사이에 기대감과 흥분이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그러나 KBS 제작팀은 녹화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을 공개하면서 야구공을 던졌습니다. 비애가 자신의 매혹적인 무대 공연을 마친 후 세심한 감각과 솔직한 의견으로 알려진 MC 신동엽은 비애에게 평소처럼 무대에서 내려오는 대신 머무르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후 신동엽 MC는 비애의 목소리를 칭찬하며 그것은 홍지윤의 목소리보다 100배 더 좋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담한 발언은 긍정적인 의도에도 불구하고 비애를 매우 어색하게 만들어 말을 잃게 했습니다. 스튜디오가 갑자기 긴장감으로 가득 찬 것을 느끼고 MC 이찬원이 무대로 이동하여 상황을 진정시켰고 녹화를 다시 원래대로 되돌렸습니다.